자, 다이아 일의 경기 출발합니다. 자, 선타 뺏기고요. 자, 난참무. 와, 다 죽습니다. 스파이크 죽고요. 에이스 패슈 발동. 허허, 소격까지 주고요. 니아가 레벨 사십인데 이걸 어떻게 이길지. 됐다. 스파는 잡습니다. 어우, 좋아요. 자, 손오공을 한방에 죽이는 이 정도는 방금은 좋았어요. 자, 지금부터 시작 아닙니까? 자, 지금부터 시작일 수가 있어요. 뒤에 손오공이 좀 스킬을 써주면은 혹시 모릅니다. 자, 손오공 대 손오공. 야, 본체를 잡지는 못하고요. 자, 대봉승 반격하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 반격하나요? 반격! 손오공 잡고요. 자, 모릅니다, 여러분들. 이거 몰라요. 자, 니아가 있긴 한데 모릅니다, 여러분들. 이거 니아 대봉승 한번 치면 니아 바로 죽습니다. 자, 평타 좋구요. 아, 시간 주작. 잠시만요. 야, 평타 한번. 어허, 잠깐만요. 에이스 부활. 야, 에이스 부활. 에이스 부활 반전이었습니다. 아, 하지만 아, 이거 안타까운데. 자, 어허, 아, 스, 야, 니아 잡고요. 스킬 말고 평타! 이거를 이깁니다.